짜잔! 안녕하세요. 재경다육농원입니다. 제가요, 오늘은 멀리까지 정말 정말 보고 싶은 두 분이 계셔서 여기 공주까지 달려왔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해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어, 정말로 즐거운 마음으로 달려왔거든요. <gasps> 세상에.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도 너무너무 보고 싶으셨죠. 그죠? 아. 오늘 지금 소개해드리는 아이는 리나님의 어, 예쁜 아가들입니다. 그 얼마나 예쁘게 키우시는지 정말로 하엽 하나 없고요. 소품부터 중품, 대품, 뭐 화분도 뭐 원캉 명품이지만 다육이들도 정말로 명품으로 키우시는 아가들입니다. 세상에. 지금 현재가 유월이에요. 유월인데도 이렇게 와, 정말 이렇게 카메라를 갖다 댈 때마다 명품입니다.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가 없어요. 세상에. 요 아이 샹그릴라부터 시작을 해서 <gasps> 개나리. 저도 개나리를 진짜 좋아하지만 리나님도 개나리 진짜 좋아해요. 이야, 얘 어떡할 거야. 슈가베이비. 이 철화 따글따글따글따글함을 도대체 몇 년을 키우셨을까요? 그죠? 이야, 화분하고 식물하고 얼마나 맞춤을 잘 하시는지 보시면 <gasps> 이렇게 흔한 로망도 예쁜 화분에, 파란 화분에 앉으니까 명품이 됩니다. 명품. 벤바디스부터 와, 엘샤. 엘샤는 정말로 하엽이 감당 안 되는 아이인데 하엽 하나 없어요. 이야. 그리고 이 아이 마제스티. 와. 그리고 해돋이 철화. 제가 요즘은 국민이를 잘 안 해서 와, 인디안밥 어떡해, 정말 인디안밥처럼 생겼습니다. 핑크색 화분에 이렇게 화분도 뭐 종류 엄청 많아요. 이런 에어니엄 종류까지, 캐시미어 종류들. 이야, 얘는 스타마크인 것 같은데 도대체 몇 년을 몇 년을 묵히셨을까? 어, 그러니까 스타마크. 와, 요 색감 내는 데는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와, 여기 바로 뒤에는 플로리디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플링크철화. 저는 아직 하늘빛인데 얘는 이제 붉은빛으로 꼭지점을 찍기 시작을 했습니다. 연지곤지, 어머나 왜 연지곤지인지 얘를 보면 바로 그죠? 연지곤지. 와, 이 월금이 있어요. 정말 초창기 아이거든요. 이 월금은 진짜 초창기 아이인데다가 어째 잘못하면 어, 그냥 바이러스 와서 후루룩 가는 아이인데 요렇게, 와, 요렇게 예쁘게 키워 놓으셨네. 저한테는 까칠한 월금이었어요. 아, 요거는 얼마 전에 산칼로스라 해서 수입받았던, 옛날 옛날 초창기에 제가 수입받았던 아이인데 런요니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물들면 굉장히 맑아요. 나중에 굉장히 바디감이 맑아지는 산칼로스입니다. 세상에 습지야 오두 꽃이 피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야, 이야, 후레뉴 요렇게 묵히기까지는 정말 몇 년 걸려요. 정말 몇 년 걸려요. 하늘색에서 요렇게 색감 올리는 데는 정말 오래 걸립니다. 이야, 이 봐봐. 이야, 펄빈. 제 기억에, 제 기억에, 제 기억이 맞다면 얘도 아마 저희 재경에서 <laughs> 구입한 걸로 아는, 어, 리나님하고의 인연이 한 오, 육 년 됐을라나요? 국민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야, 슈가베이비 엄청 좋아하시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뭐 후레뉴는 몬노 다음으로 후레뉴 사랑이죠. 그죠? 와, 이봐요. 아, 자, 그리고 얘가 핑크플로라입니다. 얘가 핑크플로라. 와, 화분하고 매치 한번 보세요. 요렇게. 와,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식물도 예쁨이고요. 화분도 예쁨입니다. 자, 요렇게 핑크플로라. 요 색감 올려놓은 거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도 핑크플로라 엄청 좋아하시네. 쌩얼 빡, 쌩얼 빡. 자, 리나님은 국민이만, 국민이만 키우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천천히 한번 지나가겠습니다. 오팔님은 창만 키우시고, 우리가 너무 궁금했던, 어, 궁금해했던 그 아이들 보러 왔습니다. 이야, 자, 이렇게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이게 알사탕인가요? 아, 정말 홍포도가 까칠해서 힘든데, 어, 이렇게. 어, 세상에. 자, 이렇게 지나갈게요. 지나가도 다, 다 명품이죠. 그죠? 화분이랑 완전히 깔맞춤이에요. 자, 요렇게. 이야, 옛날 처음 여기 요런 애들, 먼노, 먼노 철화들, 신데렐라들. 자, 여기서 요 아이가 요렇게 되기까지 일 년이 더 걸려요. 자, 오팔리나도 있습니다. 여기 비슷한 청키도 있고요. 자, 요렇게. 이야, 아이시그린 군생. 군생 진짜 키우기 힘든데 저는 군생을 키우니까 나중에 중간이 무너지더라고요. 어, 이 오팔리나 철화입니다. 또 초창기 아이. 다육식물 중에 꽃이 제일 예쁜 게 룬데리죠. 그죠? 어, 룬데리. 어, 얘는 못 보던 아이인데 너무 특이하게 생겼고 너무 예쁘네요. 그죠? 얘는 흑기사 철화. 아, 이름이랑 식물이랑 쟁이분에 이렇게 예쁜 쟁이분에 앉았습니다. 화이트팜부터 시작을 해서 바닐라비스. 이야, 요렇게 색감 보세요. 색감 얼마나 오래 묵혔는지, 어, 오랜 세월 얼마나 함께 했는지, 손끝하나 손길하나 정성하나 사랑하나 다 보태서 요렇게, 어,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말로 명품이죠. 저도 국민일을 하다가 지금 창으로 이렇게 살짝 돌아서고 있지만 이렇게 예쁜 명품들을 보면 다시 국민을 해볼까 <laughs> 그런 유혹이 또 생기기도 합니다. 홍포도 금. 이야. 자, 아까 보여드렸던 로망부터 시작을 해서 엘샤. 와, 아유 세상에, 이 엘샤는 제 글씨체입니다. 그럼 언제적의 엘샤라는 얘기야? 그죠? 아, 세상에. 멕시코 자이언트 철화까지. 맑음이 중심은 정말 젤리젤리 이제 해집니다. 어, 엘샤 대품. 얘는 하엽이 짱난 아닌데 하엽 하나 없습니다. 와, 군기. 옛날 옛날 <laughs> 옛날 옛날 아이 군기. 이야, 자, 요렇게 원종 콜로라타부터 해서 후레뉴, 와, 펄빈, 어, 세상에, 이렇게 화분하고 같이 킨스볼, 여긴 또 귀여운 귀여운 태연분의 아가들 소품이 이렇게 귀엽게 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아우 세상에, 아이보리까지. 자, 음, 오늘은 어, 국민이는 어, 리나님의 아이들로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국민이 관심 많으신 분들 화분하고 식물하고 매치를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어, 묵으면 색감이 어떻게 변하는지 쭉 한번 보시고요. 요렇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음, 더운 여름 잘 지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예쁜 국민이들도 건강하게 무탈하게 여름 잘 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여름 잘 견뎌주기를 바라봅니다.